엔비디아의 대항마다. 그리고 엔비디아를 대체할 수 있다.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열광을 하고 있고, 그 중심에 뭐가 있냐면 이 브로드컴은 네트워크용 시스템 반도체의 강자입니다. 맞춤형 AI 칩을 현재 브로드컴이 개발을 하고 있고 ASIC의 인기가 굉장히 폭발적인데 그 이유는, 안녕하세요. 오늘은 브로드컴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브로드컴이 최근에 관심을 되게 많이 받는데 그 이유가 주가가 굉장히 많이 올랐고요. 1조 달러 이상의 시총을 달성을 했습니다. 이 시가총액이 현재 1.02조 달러로 오늘도 지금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1년 동안에 한 2배 정도가 올랐고요. 최근 5년 동안에는 한 6배, 7배 정도가 올랐습니다. 근데 여기에 핵심이 뭐냐면 엔비디아의 대항마다. 그리고 엔비디아를 대체할 수 있다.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열광을 하고 있고, 그 중심에 뭐가 있냐면 엔비디아는 기성복을 생산하는 업체다. AI 칩을 만드는데 범용적으로 누구나 입을 수 있는 것을 만든다면 브로드컴은 맞춤형을 이제 한다라는 것이 이제 핵심입니다. 그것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춤형을 한다는 것의 장점은 뭐냐면 엔비디아는 사실 마진율이 되게 높습니다. 50% 이상인데 이게 실제로 엔비디아의 칩을 쓰는 빅테크들, 뭐 메타나 구글이나 애플이나 이런 곳들의 마진율 20, 30%보다 높다. 근데 그 이유는 결국 엔비디아가 자사 GPU가 잘 쓰인다는 것을 알고서 비싸게 팔기 때문입니다. 근데 최근에 브로드컴이 이제 구글에 자신들의 맞춤형 AI 칩을 공급을 하면서 구글이 되게 만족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빅테크는 비용도 절감이 되고 또 성능도 사실 좋다는 것을 보게 되면서 브로드컴으로 많이 섭외를 했고, 지금 구글, 메타, 틱톡과 자체 칩 개발을 현재 진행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 브로드컴이 어떤 회사인지 간단하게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1961년 설립됐고요. 본사는 두 군데 있습니다. 캘리포니아와 싱가포르에 있고요. 업종은 통신, 네트워크 인프라, 데이터 센터고, 주요 제품은 광섬유 모듈, 무선 칩셋, 네트워크 스위치. 그러면 역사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61년 이후에 다양한 회사가 왔다 갔다 하다가 결국 1999년에 HP, 휴렛 패커드죠. 이 회사의 의료기기 계측기 산업이 분사가 되면서 에이질런트 테크놀로지라고 바뀌게 됩니다. 근데 이 에이질런트의 반도체 사업 부문이 또 2005년에 분사가 돼서 그 이름을 아바고라고 바뀌게 됩니다. 2015년에 여기는 싱가포르에 있는 회사였는데 미국에 있었던 브로드컴이라는 회사를 54조 원에 인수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름은 아바고가 아니라 브로드컴을 쓰게 되고요. 근데 현재도 아까 보시다시피 이 브로드컴의 ticker AVGO라고 되어 있습니다. 옛날 아바고를 그대로 쓰고 있고요. 여기에서 연결된 것임을 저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브로드컴이 생기고 나서도 이 친구들은 계속해서 인수합병을 하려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컸던 게 퀄컴인데요. 브로드컴은 네트워크 관련 장비, 칩셋을 만드는 회사인데 그 가장 큰 경쟁사가 퀄컴이었습니다. 그래서 17년에도 18년에도 인수 제안을 했고 규모가 상당합니다. 150조 원, 170조 원 이렇게 했는데 퀄컴이 계속 거절을 하다가 퀄컴에 대해서 이게 자국의 그런 산업을 보호한다는 측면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28년에는 행정명령에 서명을 했는데 그 행정명령이 뭐냐면 브로드컴의 퀄컴 인수금지였습니다. 그 정도로 많은 관심을 받았고 결국 퀄컴 인수는 못했지만 다른 곳들로 이제 선회를 합니다. 그러면서 기업용 보안 SW 기업, 소프트웨어 기업 27조 원, 시만텍이라는 되게 유명한 회사가 있습니다. 옆에 보시는 이 노턴 시큐리티, 예전에 컴퓨터 사용하셨던 분들은 이 노란색을 아실 텐데 이 노턴 시큐리티가 이제 시만텍입니다. 그 기업 보안 사업부도 15조에 인수를 했고 또 VM웨어라는 굉장히 유명한 가상화 장치, 또 다양한 프로그램 업체를 88조 원에 인수를 했습니다. 100조가 훨씬 넘게 사실상 최근 몇 년에만 해도 인수합병을 했고요. 그럼으로써 회사의 그러한 역량을 계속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첫 번째로 이 특징이 뭐냐면 이 브로드컴은 네트워크용 시스템 반도체의 강자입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퀄컴이 경쟁사고요. 유선 인프라, 무선 통신, 서버, 커넥터, 컨트롤러, 즉 데이터 센터든 클라우드든 네트워크에 들어가는 다양한 반도체를 자기들이 직접 설계할 수 있고, 그것이 굉장히 핵심적인 역량인데요. 이것과 관련된 것이 뭐냐면 결국에 네트워크는 굉장히 복잡하죠. 또 5G, 4G, 이제는 6G까지 나온다고 하는데 그것들이 개발이 되면서 굉장히 세밀한 그런 제작 능력이 필요합니다. 설계 능력도 필요하고요. 근데 그러다 보니 브로드컴이 자연스럽게 주문형 반도체, 즉 고객사들이 원하는 것을 customize해서 만드는 것에 굉장히 특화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 ASIC라고 하는데 이 시장에서 70% 이상의 점유율을 현재 갖고 있고요. 이 ASIC는 AI 그리고 클라우드 인프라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통상 이 퀄컴의 반도체들이 칩이 어디에 쓰이냐면 이런 공유기 옆에 보이시는 또 삼성전자의 갤럭시나 애플의 아이폰에 들어가는 굉장히 세밀한 것들에 많이 쓰이고 있는데요. 이제 이 ASIC가 어떻게 쓰이냐면 GPU를 대체한다고 합니다. 이게 결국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엔비디아의 대항마로 브로드컴이 떠올렸던 이유이고요. 최근 구글의 텐서플로우에 탑재가 되면서 성장을 많이 했고 그러면서 브로드컴이 굉장하게 이제 성장을 하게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한번 보게 되면 맞춤형 AI 칩을 현재 브로드컴이 개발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미 클라우드에서는 이 ASIC의 인기가 굉장히 폭발적인데 그 이유는 첫 번째로는 비용면에서 부담이 적고 그러니까 GPU, 엔비디아 GPU보다 싸고요. 그 다음에 효율적으로 구동한다. 왜냐면 맞춤형이니까 당연히 더 효율적이겠죠. 또 최적화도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 때문에 결국 브로드컴이 지금 굉장히 이제 각광을 받고 있다.
그래서 모건 스탠리, 시티뱅크 같은 글로벌 IB들도 이 맞춤형 AI 칩 시장이 지금은 한 1200억 달러 시장이지만 한 3년 뒤에는 3천억으로 이제 커질 것이고, 또 AI 칩 시장 전체도 굉장히 커질 것인데 이제 그 중에서도 2028년이 되면 엔비디아의 AI GPU가 현재는 사실 95% 이상 사실상 독점이라고 합니다. 근데 2028년, 즉 한 3, 4년 뒤에는 이제 ASIC가 25%까지 차지를 할 것이다. 그리고 이건 브로드컴이 굉장히 큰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이 앞으로 브로드컴의 주가를 또 실적을 긍정적으로 보는 부분입니다. 또 구글 클라우드, 앞서 보신 것처럼 구글이 이것을 사용하고 있는데 구글 클라우드가 굉장히 세죠. 네, 또 아마존도 아마 이것을 따라할 가능성이 크고요. 그러다 보니 브로드컴이 수혜를 입을 것이다. 간단하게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엔비디아의 범용 AI GPU 지금까지 굉장히 잘 나갔죠. 근데 이게 브로드컴의 맞춤형 AI 칩, 여기는 XPU라고 부르는데 이걸로 바뀔 수 있을 것인가가 현재의 핵심이고요. 가격 면에서 엔비디아는 비싸고 브로드컴은 상대적으로 저렴하고 범용성이 높지만 브로드컴은 낮지만 거기에 따라서 효율성은 높고 특정 목적에서 성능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엔비디아가 사실 각광받았던 이유는 개발 플랫폼, 소프트웨어 플랫폼이 있습니다. AI 프로그램을 만들 때 엔비디아의 쿠다를 썼는데요. 브로드컴도 탄주라는 것을 갖고 있고요. 이 탄주는 아까 보여드렸던 VM웨어 그리고 다양한 회사들을 인수하면서 이 좋은 플랫폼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또 이제 엔비디아가 여기 보시면 와, 이때는 시총이 1807억 달러였네요. 네, 지금은 3천억이 아니고 3조 달러죠, 사실. 네, 20배가 넘게 성장을 했는데 멜라녹스라는 네트워크 관련한 회사를 인수를 합니다. 이스라엘 회사였는데 이 회사를 인수하면서 엔비디아 또 내부적으로 효율화를 굉장히 강조를 했었고, 그래서 엔비디아나 브로드컴이나 M&A를 하면서 그 효율화 또 네트워크 관련한 그 역량들은 굉장히 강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사실 우열을 가리기는 쉽진 않습니다. 하지만 저는 브로드컴을 사도 된다고 생각하고요. 이유는 첫 번째는 성장률 대비 양호한 valuation. 브로드컴이 현재 매출이 한 36 billion, 엔비디아가 한 61 billion 됩니다. 뭐 두 배 조금 안 되게 차이가 나죠. 순이익, 순이익 각각 뭐 비슷합니다. 딱 두 배 안 되게 이제 차이가 나는데 시총이 사실 굉장히 차이가 납니다. 3배 정도 차이가 나고요. 그래서 PER이 브로드컴이 좀 더 낮습니다. 하지만 앞으로의 성장률은 사실 브로드컴이 더 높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게 매력 포인트다. 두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시장 규모가 굉장히 커집니다. 브로드컴의 CEO가 최근에 2027년에 AI 칩 시장 규모가 이렇게 될 것이고 브로드컴이 이걸 선도할 것이다. 그것은 결국 맞춤형 시장에서는 브로드컴이 독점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 현재 매출이 36 billion인데 사실 이 60 billion에서 90 billion을 장악한다면 매출도 두세 배, 그러면 이익은 더 크게 성장할 수 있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또 브로드컴은 재무적으로도 굉장히 안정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배당의 원천이 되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브로드컴에 대해서 굉장히 좋은 시각을 갖고 있고, 다만 지금 미국 주식시장이 조금 불안불안하죠. 여러 가지 이슈로 많이 올랐기 때문에 사실 빠질 때마다 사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면 말씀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